안녕하세요, 해수마미입니다. 오늘 날짜를 보니까 백삼십구 일차네요. 저는 보시다시피 해수생물을 찍는 브이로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샌드 불가사리의 죽음과 납작게의 산란 영상, 그리고 저의 수조 근황입니다. 이 게는 아크로게라고 하는데요, 산호와 공생하는 관계예요. 산호의 찌꺼기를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죠. 지금은 밤에 찍은 영상이라서 물고기들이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물고기 이름은 화이어곱인데요, 세 마리 모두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게는 납작게인데요, 털게라고도 불립니다. 혹시나 산호나 물고기를 잡아먹을까봐 여과제가 들어있는 어항에 따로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엽새우라고 불리는 포드류의 종류인데요. 암피포드라고도 불리며 작은 물고기의 먹이가 되기도 한답니다. 얘는 민달팽인데요. 다행히 안전하다고 해서 냅뒀습니다. 이름은 엘리시아 민달팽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미관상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번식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만약에 보이시면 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미 글렀네요. 지금 열심히 알을 낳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이미 다른 곳에도 알을 낳았다는 소리죠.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지금 얘네들이 아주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미 곳곳에 점령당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멀리서 볼 때는 가만히 있어서 몰랐는데 확대를 해보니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일단 눈에는 보이니까 빼봅니다. 두 마리를 잡아봤는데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약 삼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보통 수조에서 이 센티미터 이상 크기도 한다고 하네요. 뭐 나름 귀여움. 니도 잘 키워줄게. 그리고 한 가지 안타까운 소식은요. 바로 샌드 불가사리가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어떻게 사라지는지 한번 보실까요? 저곳이 꿈틀대는 이유는 포도류들이 안에서 살점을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분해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소라게도 청소 역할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샌드 불가사리가 죽은 이유로는 추측컨대 저는 먹을 게 없어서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어항에 아주 작은 포도류가 너무 많이 살고 있는데 이 불가사리가 먹는 주식은 포도류가 아닌 것을 깨달았고요. 아마도 작은 조개살이나 죽은 물고기 등을 먹고 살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루가 지난 모습인데요. 이젠 거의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고 멀리서 보면 작은 모래 같습니다. 그리고 뼈대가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안에 있는 포도류들이 바글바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작은 점들이 움직이는데요. 모두 포도류랍니다. 포도류란 정확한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물벼룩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포도류는 외부에서 꼭 들어와야 하며 물이 잘 잡혔다는 지표로 쓰입니다. 그렇게 저녁이 되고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변했답니다. 이제는 살점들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 안타깝지만 포도류의 맛있는 간식이 되었네요. 혹시나 샌드 불가사리를 키우시려는 분들은 샌드를 그렇게 막 휘젓고 다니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샌드 불가사리는 안 키우려고요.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제가 택배가 언제 무엇이 왔는지 기록차 찍어본 영상입니다. 혼자 집에서 이러고 놉니다.
그리고 시약들도 테스트했습니다. 일일이 설명드리려면 길어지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쁜 물고기들 보여드릴 건데요. 얘는 락블레니라고 합니다. 이 물고기는 폭스페이스인데요. 이끼를 잘 먹지만 간혹 산호를 뜯기도 합니다. 다행히 저희 어항에는 산호를 뜯지 않네요. 그리고 푸른 조명에 밝은 노란빛으로 이목을 끄는 옐로탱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가 서열 일 위입니다. 제가 느낀 건데 모든 생물들은 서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서열이 정해지지 않으면 반드시 싸움이 일어납니다. 제 수조에는 블루탱 두 마리와 옐로탱 두 마리가 있는데 운이 좋았던 건지 다들 싸우지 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두덩이가 푸른색으로 매력적인 안티아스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니모의 모습이고요. 저는 이상하게 니모만 찍으려고 하면 잘 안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블루탱입니다. 그 다음은 단명하기로 유명한 고니오포라의 모습입니다. 유월에 데려왔는데요. 저는 얘를 일 년 이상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폴립들이 잘 나오고 있어서 매우 만족하고 있는 산호예요. 다음번에는 얼마나 컸는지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그리고 얘는 배추레더라고 하는데요. 정말 난이도도 쉽고 크기도 잘 큽니다. 지금부터는 락블레니 모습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영상 순서 배치를 잘못해서 납작게의 산란 영상을 뒤에다 두는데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 시간을 체크해 둘 테니 그걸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가장 쉬운 콜트이고요. 그 다음은 bicolor hammer, 해머라는 산호입니다. 제가 매번 영상마다 산호 이름들을 불러주고 있는데 익숙해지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옆에 또 락블레니가 귀엽게 서있는 모습이고요. 보통 점프사로 많이 죽는 화이어고비고요. 블루탱입니다. 그리고 나나 주얼리인데요. 제 눈에는 이 산호가 제 어항에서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요즘 눈으로도 크고 있는 게 느껴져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납작게가 드디어 산란하는 영상입니다. 자기 전에 항상 불 꺼진 어항을 후레쉬로 비춰보는 습관이 있는데요. 우연히 제가 발견한 그 즉시 알을 털기 시작합니다. 이 게는 제가 바닷가에서 직접 잡아온 납작게입니다. 총 세 마리의 납작게가 sump 어항에 살고 있고요. 마침 암컷과 수컷이 같이 있었나 봅니다. 납작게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의 게들은 칠월이나 팔월에 산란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납작게들을 sump 어항에 따로 키우는 이유는 바로 산호나 물고기들에게 해가 될까봐 걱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 알들이 위에서 살아날 확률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과연 나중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지는 수조입니다. 지금은 선부 어항에 머무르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본수조로 다 넘어갔답니다. 산호나 물고기의 영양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알을 다 어느 정도 털고 나서 집게발로 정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는 영상으로는 확인이 어려우시겠지만 수조 안에 아주 작은 알맹이들이 가득 차 있었답니다. 제가 더 확대한 모습으로 찍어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너무 작아서 이 정도가 한계였습니다. 이 작은 아이는 조에아라고 불리는 유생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작은 물고기 같이 생겼는데요. 이 작은 유생은 아주 작은 플랑크톤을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메갈로파라는 모습으로 변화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게의 모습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달이 지나면 정말 작은 새끼게의 모양으로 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삼 년이 지나면 성체가 되어서 산란할 수 있는 어미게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 보는 광경을 보면서 해수를 하는 재미를 더욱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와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김없이 락블레니 모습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저녁에 만나요. 감사합니다.